전정은 나무의 광환경을 개선시키고 양분을 나무 전체에 골고루 분배시켜서 순 발생과 열매 달림이 균형 있게 되도록 불필요한 가지를 제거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전정을 하는 목적은 잎수를 증가시켜서 나무 전체를 건강하게 키우고 과실을 안정적으로 달리게 하여서 경영 결과를 바로잡기 위해서 실시를 하는데, 병해충 발생을 줄이고 편리하게 농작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도 같이 하게 됩니다. 전정을 하는 시기는 일반적으로 순이 발생하기 전에 실시를 해야 되는데, 온도가 비교적 높은 해안가 지역은 3월 중순부터 실시를 하고 온도가 낮은 중산간 지역은 3월 하순부터 실시를 하는 게 좋습니다. 원래 열매가 적을 것으로 예상되는 나무는 전정 시기를 조금 늦추는 게 좋고, 큰 가지를 자르는 전정은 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솎은 전정 위주로 실시를 하여서 전정을 실시를 하고, 열매가 달렸던 가지를 정리하는 수준으로 약하게 전정을 실시를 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경지를 너무 많이 처리를 하게 되면 엽수가 많이 없어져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과경지 중 일부는 예비지로 설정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시면 이게 작년에 결과됐던 가지들입니다. 이렇게 작년에 달렸던 가지 같은 경우는 예비지로서 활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거를 해가지고 이 원래 착과시킬 가지에 이렇게 좀 튼실하게 착과시킬 수 있도록 유지를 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예비지 설정을 할 때는 작년에 착과됐던 가지를 그냥 그대로 놔두면 이러한 가느다란 가지에서 계속 그 약한 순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그 나무를 키우는 데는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말끔하게 제거를 해서 예비지로서 확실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고, 이러한 것들은 최대한 우리가 착과를 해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그냥 놔두시고 그냥 착과를 시켜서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작년에 이 착과됐던 가지가 이렇게 가까운 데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작년에 착과됐던 가지에서 순이 나옴으로 인해서 이 원래 착과될 가지가 이 튼실하게 착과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착과시킬 가지 옆에 작년에 착과됐던 가지가 있으면 이런 것들은 제거를 하셔가지고 이 착과가 확실하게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안쪽에 보시면 이게 겨울철에 추위를 입어서 이렇게 잎이 많이 떨어진 가지들이 보일 겁니다. 이러한 것들은 그냥 놔두시면 오히려 그 나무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완전히 제거를 하시거나 완전히 제거를 하셔서 없애고 요 주변에 있는 가지를 활용을 해 가지고 예비지로서 다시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 가지고 새로운 순이 이 건강한 순이 다시 이렇게 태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전정으로 유도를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위에는 원래 착과시킬 수 있는 결과지가 돼 있고 밑에 너무 가까운 부분에 이렇게 또 하나의 가지가 이렇게 생겨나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그냥 놔두실 경우에는 이 밑에 가지 같은 경우는 햇볕이 덜 들어서 이 위에 결과지가 있고 밑에 원래 또 결과시킬 가지가 너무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운 곳에 있을 때는 그늘이 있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제거해 가지고 확실하게 햇빛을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를 해 주시는 게 전정의 기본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보면 너무 복잡한 가지들이 복잡하게 많이 얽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주변에 가지를 제거를 해 가지고 햇볕이 잘 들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햇빛을 못 받아서 많이 이렇게 처져 있거나 밑으로 이렇게 누워 있거나 또 앞에 있는 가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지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단축을 시키거나 밑으로 휘어진 부분에서 이렇게 단축을 시켜서 가지가 더 이상 휘어질 수 없게끔 이렇게 위로 뻗을 수 있게끔 이렇게 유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햇빛을 못 받아서 삭은 가지들이 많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반드시 제거를 해 가지고 새로운 순을 잘 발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착과량이 많았던 나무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전정을 하다 보면 엽수를 너무 많이 줄이게 되면 나무 수세 회복에 이렇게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래 가지고 웬만하시면은 전정을 하실 때 이렇게 중간에서 절단을 해 가지고 이 엽수를 줄이는 일이 없도록 웬만하시면은 이러한 것들은 그냥 놔두든가 불필요한 가지만 이렇게 제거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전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저희들이 불편하다 해가지고 너무 많은 잎수를 제거를 하다 보면은 얘네들이 잎수가 모자라서 나중에는 나무 수세 회복을 하는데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정을 하실 때 복잡한 가지만 제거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결과지는 확실하게 예비지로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항상 햇빛은 남향으로 이렇게 비치기 때문에 남쪽으로 향한 가지는 그 뒤쪽에 있는 가지에 햇빛을 못 들게 하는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남쪽으로 치우친 가지 뭐 이런 것들은 제거를 해주시면 그 안쪽으로 햇빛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반드시 제거를 해 주셔야 되고, 이렇게 늘어진 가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순이 나와도 약한 가지, 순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아예 제거를 하는 것도 좋고, 그렇지 않으면 이쪽에 가지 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중간에서 절단을 해서 다시 새로운 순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늘어지거나 복잡한 가지들이 많죠. 뭐 이런 것들은 수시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안쪽에 햇빛이 들어가서 다시 새로운 순을 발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게끔 됐습니다. 작년에 결과됐던 결과지들이 많아 가지고 그쪽을 제거를 하거나 아니면은 순을 다시 받거나 뭐 이런 쪽으로 많이 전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런 부분인데, 여기에 보면은 이쪽은 원래 착과를 시킬 가지고 요거는 작년에 착과를 됐던 가지죠. 이렇게 착과됐던 가지 옆에 착과시킬 가지 옆에 착과됐던 가지가 있으면 여기에서 잔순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러한 순하고 여기에 착과되는데 열매에 미치는 영향이 같이 이렇게 경쟁을 하기 때문에 열매를 키우는 좀 애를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아예 제거를 해 주셔 가지고 이 열매가 튼실하게 클 수 있도록 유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착과량이 많았던 나무의 전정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착과량이 많았던 나무는 수세가 많이 약해져 있고, 원래 착과량이 매우 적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엽수를 계속 확보해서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강전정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약하게 약하게 전정을 하셔야 되고, 중요한 거는 작년에 착과됐던 결과지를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거기에 약한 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결과지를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확실하게 새로운 순이, 건강한 튼튼한 새로운 순이 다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예비지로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전정을 하셔야 됩니다. 뭐 이러한 중요한 점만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전정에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